이거 아이디어 누가 냈어요?
출발 드림팀 한번 가야지. 출발 세븐틴으로.
권순영이야.
권순영 어디 있어? 너야? 너야?
승관아!
진짜 힘든가 보네.
뭐해? 승관아 고생했어.
아, 고생해. 잘했어.
디노야 가자!
네, 응원단 좋습니다. 응원단 지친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 네.
아니야. 안 지쳤어요. 정한이 형.
자, 이번 경기 폐업.
아, 디노야 제발.
정한이 형 화이팅!
도겸이 아직 못 올라왔니?
어! 야!
도겸이 아직 못 올라왔니?
아, 안 올라왔어.
도겸이.
야, 도겸아 뭐해?
형 끝났어, 끝났어.
도겸아 끝까지 해야 끝까지
해야지. 도겸아 끝까지.
이성민, 이석민.
야, 버논이 뭐야?
버논이 제일 빠른데?
끝났어? 끝까지 가, 끝까지 가. 형 나보다 빨라. 완주하는 게 목표야, 완주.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우아해. 하나, 둘, 셋. 우아해. 완주가 목표다라고.
정전기가 올라온 머리로.
아니, 설명을 좀 잘해주고. 완주가 목표야. 완주가 목표다.